내 월급! 내 월급 어떡할 거야?
자, 여기서 네 개가 날라갔으니까 여기서 뭐다? 바로 무기, 무기 간다.
리니지 하지 말라 그랬잖아.
자, 다시 십 분간 가만히 있어봐, 임마. 존나 진지하니까.
야, 집에 가자.
아, 가라고.
아, 좆됐다, 이거. 무기가 이렇게 족같이 날라가면 안 되는데. 야, 무기를 마지막에 질러야겠다.
우리 월세 내야 돼, 형.
월세 내야 되는데 좆됐다, 이거.
오빠 뭐해?
상관하지 마.
빠르게 갈게요, 빠르게. 지금 이거 갖다 쪼을 때가 아니야. 어차피 결과는, 결과는 십 분 뒤에 정해져. 자, 하나.
호기심으로 시작한 불법 도박으로 인해 가장 중요한 것을 잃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?
아, 어저께 운을 다 썼나, 씨발. 찡긋. 찡긋.
사행산업통합감독위원회가 대한민국 모든 청소년들을 응원합니다.
변신이 너무 화려해서 그래. 이 새끼들이 내가 되게 돈 많은 리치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돈, 없, 돈 없는 그지 같은 걸로 하얀색으로 변신해.
맞아.
내가 돈 없다. 돈 없게 생기는 되게 빈곤하게 생긴 변신이 뭔 것 같아.
저 감귤.
감귤.
어.
<laughs> 좋아. 제주도 한라봉. 한라봉 변신해주고 인형도 그지 같은 걸 뽑아줘야 돼. 이거 어때?
아?
되게 그지 같은 인형.
저기 도라지.
도라지?
어.
그래, 좋아.
<laughs> 아, 진짜 소박하다.
도라지. 야, 누가 봐도 되게 가난한 사람 같잖아.
어, 후원해주고 싶어, 진짜로.
진짜 후원해주고 싶지.
어, 이거 안 뜨잖아? 이건 그냥 김택진이 개새끼.
빵긋. 찡긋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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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긋. 찡긋.
아, 우리 주여와.
아, 좆됐다 이거. 야, 너 진짜 인건비 못 받을 수도 있어. 그 삼만 원 맞아. 연기 안 한다 그랬잖아 오늘. 찡긋. 빵긋. 찡긋. 찡긋. 좋아, 왔어 왔어 왔어.
아까부터, 아까부터 누가 왔다는 거야, 도대체.
여기서
<laughs>
찡긋. 좋아, 내가 건방지게 너무 주교가 있는 자리에 앉아 있었어.
그래.
나는 그냥 일반 평민. 여기 사 등급.
그리고 먹을 거 들고 반입하면 안 돼. 음식물 반입하면 안 돼.
조용히 안 해? 개소리 하지 말고.
또 자기 뜻대로 안 되니까 담배 피우고, 그죠? 하여튼 한결같습니다. 어떻게 삼십오 년 동안 변하는 게 하나도 없어요. 그만하라고 해서 할 사람 아니에요. 그 짓을 삼십오 년 동안 해왔으니까. 아, 솔직히 말렸거든요. 하지 말라고. 아니, 그렇게 어제 잘 됐으면 오늘은 좀 쉬거나 그래야 되는데 어떻게 사람이 맨날 잘 돼. 모질이, 모질이 그 이상이에요. 상상 그 이상입니다. <laughs>
자, 지금 얼마 남았냐면 한 이천 다이아, 삼천 다이아 정도가 남았는데,
형 못 즐겨요. 인간적으로 이걸 어떻게 즐겨요.
자, 칠! 좆됐다. 야, 진짜 좆됐다.
이 보세요.
칠! 무기는 잘 다 괜찮아. 칠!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.
내가 너 때문에 못 산다!
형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. 상대는 밑에서 한 장. 칠. 예. 아직 끝나지 않았어. 바로 칠.
손이 눈보다 빠르면 뭐해. 빠르게 터지는데.
노래가 이렇게 부금이 슬프냐. <laughs>
마치 우리의 현실을 반영한 듯한 그런 노래입니다. 하... 형 맨정신으로 못하겠으면 진짜 술을 마셔.
끝났어.
끝났어?
어.
끝났다고? 뭐가 끝나?
다 날라갔어.
뭐가?
내 팔천 다이아가.
거짓말 하지 마.
그리고 네 인건비가.
씨발.